군만두 만들기. 준비물: 냉동만두, 식용유, 물 3분의 1컵 정도. 제일 먼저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. 두 번째, 기름과 같이 물도 3분의 1컵 넣어주세요. 만두를 먹고 싶은 만큼 올려주세요. 만두를 다 넣었으면 뚜껑을 닫아주세요. 이제 가스불을 켜요. 타이머를 맞춘 뒤 9분 기다리세요. 이제 다 됐어요. 불을 끄고 뚜껑을 열어주세요. 우와, 만두가 노릇노릇 잘 익었어요. 군만두 완성! 맛있게 먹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